안녕하십니까, 통현입니다. 오늘은 인월신금일주의 운명적 조건과 길흉, 신축일 신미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인월은 신금이 이제 여기가 월이 사회적 조건이거든요. 월이 사회적 조건이에요. 신금이 사회적 조건으로 이제 받아들입니다. 인월을 갖다가 신금이. 사회적 조건이라고 하는 것은 신금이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태어날 때부터 신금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사주 자체는 나의 인생이 주어진 조건이지만 그것을 사주로서 나누어 본다면 연월은 주어진 조건이고 일시는 내가 만들어가는 조건입니다. 인월은 일간 기준으로 볼 때 본인한테 어떻게 선천적 사회적 조건들이 형성되는지 관찰하는 것입니다. 월지가 인월로서 정재라는 속성으로 쓰임으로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신금이 받아들이냐. 인월 신금 자체만으로 볼 때는 제왕 신약합니다. 제가 왕하고 신약합니다. 인월 정재를 일간이 어떻게 조절하느냐를 이제 보는 겁니다. 그러면 첫째로 인목 입장에서 관찰하고, 둘째는 신 입장에서 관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구조를 분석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연결해서 생각해야 됩니다. 인월의 조건과 신금의 조건이 어떻게 연결될 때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작용할까, 쓸 수 있을까를 따져보는 겁니다. 이게 사주를 보는 방법입니다. 격국용신은 월의 조건을 따지는 것이고, 억부용신은 일의 조건을 따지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편향적으로 하나의 기준으로 온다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잘 조절하는 게 사주를 잘 보는 겁니다. 격국만 따지지 말고 억부만 따지지 말고. 인월의 조건으로 생각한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당연히 추우니까 화가 필요하죠. 화가.
인월은 추운데 인은 막 밖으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인목이 밖으로 수월하게 나가도록 풀어내 주려면은 화가 필요합니다. 따뜻한 게 필요할 거예요. 추우니까는. 그래서 목생화로 연결이 되면은 월의 환경이 잘 형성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이 일간한테 이로우냐를 보는 것입니다. 인월은 일간 입장에서는 부담스럽죠. 신금이 감당하기에는 제왕하기 때문에. 목생화가 커질수록 일간은 여기에 매익이 됩니다. 내가 강한 게 아니고 월지가 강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이 조절하는 것이 아니고 월의 조건에 내가 맞춰가야 됩니다. 내가 약하니까는 맞춰야죠. 살아가려면. 그러니까 월의 조건에 따라가야 하고 얼마나 부합되게 움직여야 되는지 내가 계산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월의 조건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고 또 자기가 주도하는 것이 아니고 이 주어진 조건에 내가 살려면 맞춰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목생화가 잘 된다는 것은 사회적 조건이나 부모의 조건이 잘 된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부모가 잘 나간다, 집안이 좋다, 직장이 괜찮다 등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죠. 타고난 조건이 좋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본인 의도대로 진행되는 것은 아닙니다. 주어진 조건이 좋은 것뿐이죠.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그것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즉 주어진 조건을 내가 다룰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다 이겁니다. 목생화는 신금 입장에서는 재생관이 되는 거죠. 이 구조는 나한테 주어진 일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루어지면 직장생활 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는 것인데, 이것은 주어진 것으로 나한테 이러한 것이 행복한 것이냐는 것은 또 별개의 문제이죠. 객관적인 것과 주관적인 것은 심리적 관점에서는 다른 것입니다. 객관적으로 돈이 많다, 출세했다 하면은 사회적 기준으로 보면은 좋은 것이지만, 주관적, 즉 나의 기준으로 볼 때는 돈이 많다, 출세했다 해서 꼭 행복하다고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돈이 많은 사람이 자기의 행복 기준을 정신적 성취에 뜻을 둔다면 정신적 성취를 못 이루는 지금은 돈이 많아도 불행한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돌아가서 이 재생관을 내가 소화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일간 입장에서 봐야 된다 이겁니다. 일간 입장에서는 월의 인목을 다룰 수 있는 조건을 계산해야 된다 이거죠. 일간 입장에서 다루려면 뭐가 필요하냐? 첫째, 수가 필요합니다. 수가. 수라는 것은 월의 재를 다룰 수 있는 능력입니다. 수는 식상인데 수가 있다는 것은 내가 하고 싶은 것으로, 식상은 내가 하고 싶은 거 아닙니까? 월의 재, 내가 하고 싶은 것은 월의 재를 연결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수생목하는 것은 나와 월의 인과관계를 연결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여기에는 내 의지 개입이 형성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수가 있다는 것은 일간 입장에서는 나의 영역이 확보되는 것이고 내 의지 개입이 된다. 내가 하고 싶어 하는 것을 하게 된다. 이런 얘기죠. 그냥 하면 좋은데 근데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 여기에는 조건이 필요해요. 재를 다루는 기본적 자격, 배경, 근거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토입니다. 토. 이 토는 월이라는 인목 정재를 다룰 수 있는 기본 자격 같은 것인데 이 토는 이제 기토를 말하죠. 기토를. 여기에서 말하는 수는 임수를 말하는 겁니다. 임수를. 인월의 신금이 기토가 있으면 월의 재를 다루는 자격을 갖추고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토가 왕해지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신금이 재를 다루는 역할이 부각되지 않는다. 왜 그러냐? 토가 왕하면은 신금이 매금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매금. 매금이 된다든지 해서 금의 역할을 드러내지 못하기 때문에 토가 왕해지는 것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토가 약해져야 한다는 것은 매금도 문제지만 또 다른 것은 토가 필요로 하는 이유가 더 중요합니다. 토를 필요로 하는 이유는 인월의 신금은 예민합니다. 왜냐? 인목은 자기가 다루기 힘든, 신금이 다루기 힘든 것이거든요. 그래서 재를 다루는 조건의 안정성, 편안함을 만들려면 토의 적절함이 필요하다 이거죠. 금에서 토를 쓰는 것은 굉장히 주의해서 받아들여야 할 부분입니다. 그러나 토는 신금 입장에서 필요로 하니까 쓰는데 토가 없고 임수만 있어도 씁니다. 자격이나 인성의 베이스가 없어도 충분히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재를 다루는 입장에서 자격이 없이 재를 다루는 것과 자격이 있이 재를 다루는 것은 큰 차이가 있는 것이죠. 자격이 없이 재를 다루는 경우는 아무거나 해도 높아지지가 않습니다.
근데 자격을 갖고 다루면 증을 제시하기 때문에 전문성을 부여받거나 일하는 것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차이입니다. 신금이 기토를 쓴다는 것은 매금이 되지 말아야 합니다. 매금이 되면 신금이 불편하니까 신금이 능력을 발휘하기 힘듭니다. 기토가 약하게 존재하는 것을 전제로 깔고 있는 것이므로 재를 다루기 위한 자격 공부가 되는 것이죠. 무토는 쓰지 않습니다. 왜냐? 매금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신금일주는 월의 조건과 개인적인 조건을 따져봐야 하는데, 월의 조건이라면 춥기 때문에 화가 필요하고, 월의 인중 병화가 투출하여 신금과 이렇게 연결이 되면 병신합으로 사회적 접근성이 용이하며 일이 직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내가 주도하는 것이 아니고 선택되어지는 것이다 이겁니다. 인월의 신금은 예민한데 이는 정재이므로 정재는 결과인데 결과는 분석하는 힘 아닙니까? 분석하는 힘은 우리가 예측해서 어떻게 만들어질 것이다 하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주에 재가 있다는 것은 일정 부분 프레임을 만들어 놓고 일을 한다는 것이죠. 즉 막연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어떠한 결과를 예측하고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재가 없는 사람은 결과 예측 지수가 많이 떨어집니다. 얼마만큼 결과를 구체적으로 예측하는 사람은 재가 잘 발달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인월신금일주는 월정재이기 때문에 정재가 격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재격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런 구조는 결과를 분석하는 힘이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정재를 내가 다룰 수 있는지 없는지, 그 정재에 내가 구속되는지, 정재를 가지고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 있는지를 구분해야 된다 이겁니다. 이것이 월을 일간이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명을 볼 때 월의 기준과 일간의 기준과 연결해서 생각해 봐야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이 안 되면 계속 겉돕니다. 억부 위주로 일간이 신약하니 어떻고 신강하니 어떻다고 주장하게 됩니다. 억부 위주로 명을 보는 것은 일간 위주로 신강 신약을 보아서 명을 판단하는 것인데, 일간이 약하니까는 인비가 와야 된다 하고 판단해서 보는데, 맞을 때도 있지만 안 맞으면 어떻게 할 것인데요.
그런데 안 맞을 확률이 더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반대로 격만 가지고 이야기하면 맞을 때도 있지만 그것이 또 잘 안 맞아서 명리 공부하는 사람들이 멘붕이 오는 거죠. 사주 구조를 분석하는 방법이 일간 위주로 억부를 보는 방법과 월지 기준으로 격으로 보는 방법이 있는데 어느 한 방법만 고집한다면 30%도 맞지 않으니 환장하는 거죠. 그냥 사주 모르는 사람이 이야기해도 50%를 맞출 수 있는데 사주 공부한 사람이 이야기하면 30%를 믿더니 이게 뭡니까? 다시 돌아와서 사주를 잘 보려면 월지의 조건과 일간의 조건을 서로 연결해서 봐야 된다 이겁니다. 여기에서 꼭 알아둬야 할 것은 월이 식상이나 재성으로 되어 있느냐, 월이 관인으로 되어 있느냐를 구분해야 한다 이겁니다. 월이 관이나 인성으로 되어 있으면 일간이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일간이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월이 식상이나 재성으로 되어 있으면 일간이 가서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일간이 월에 개입하는 것이고 월이 관인이면 월이 일에 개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일간이 월의 조건에 따라서 월의 능동적 개입과 수동적 개입이 생기는 것입니다. 월 관인은 일간 입장에서는 수동적이죠. 월의 입장에서는 관인이 더 능동적입니다. 월의 관인이 발달되어 있다는 것은 이 명조는 사회적 시스템이나 조건, 조직의 구조가 더 강하게 작용하게 된다 이겁니다. 그것을 기준으로 사주 초기 조건이 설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월의 식상이나 재가 있으면은 본인이 월에 개입해서 무언가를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본인이 능동적으로 개입해서 무언가를 주도하려고 하는 것이죠. 다시 돌아와서 인월은 재성이라 신금일간이 월에 개입하려는 것입니다. 인월 임일이라면 월지식신이라 만약에 인월 임일이라면 월지식신 아닙니까? 그러면은 본인이 사회적 시스템에 들어가서, 이건 사회니까는 사회적 시스템에 들어가서 능동적으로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인월 무일이다. 인월 무일이다. 이렇게 되게 되면은 월이 목국토하는 이제 관성이라 월의 조건을 일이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외부에 만들어져 있는 것을 일간이 수동적으로 어떻게 받아들여 쓰느냐, 일간이 힘이 있느냐, 다른 조건들 식상이 있느냐를 봐서 대응 능력이 달라지는 것이죠. 일과 월, 즉 나와 사회적 관계와의 대응 관계를 봐야 되는 것입니다. 인월신일은 월이 재성으로 되어 있으니 내가 개입해서 뭔가를 인월 신일은 월이 재성으로 되어 있으니까 내가 개입해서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월의 재는 본인이 적극적으로 사회적으로 개입을 해야겠다는 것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안 할 수 없게끔 되어 있죠. 이런 구조로 일간이 왕하면 개입할 의지가 더욱 강해지는 것이죠. 그런데 월지재가 왕하여 일이 커지면 처음에는 내가 개입할 때는 감당할 것 같았는데 시간이 흐르면은 감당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스타트 걸릴 때 조심해야 합니다. 인월신금은 처음 출발할 때 제왕 신약한 것으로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신앙해야 되느냐? 그 조건은 아니에요. 신금은 월에 주어진 재해 조건을 인정하고 재를 다룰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면 첫째는 기토로 자격을 만드는 것, 안정을 취하는 것. 단 기토가 왕해지면 안 됩니다. 두 번째는 임수로 재를 다루는 능력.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임수가 힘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조건은 금생수를 해야 되는데, 임수가 있으면 금생수를 해야 되는데 경금으로 금생수를 해야 됩니다. 경금으로. 왜 경금 겁재를 써야 하느냐? 신일주가 임수로 금생수를 하는데 임수가 힘을 가져야 되잖아요. 인월의 임수가 힘을 가지고 있으면 재를 다룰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 겁니다. 그러려면 신금이 근을 갖고 있거나 힘이 있어도 되고, 임수 입장에서 첫째는 수생목 때문인데 인월이라 임수가 힘이 약하면 재중심으로 넘어가 버립니다. 임수가 힘이 없으면 시간이 지나면 임수가 약해져 갖고 임수 주도의 지속성이 떨어져서 힘이 인목 재중심으로 넘어가 버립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임수라는 상관으로 재를 다룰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재중심으로 넘어가 버리면 재 결과가 나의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므로 내가 원하는 결과가 만족스럽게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임수의 힘을 유지시켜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금생수할 때 경금으로 금생수를 해줘야 됩니다. 이것이 경금이 필요한 첫째 이유이고, 두 번째 이유는 경금 겁재를 활용하는 겁니다. 재가 왕하니까 겁재를 활용하는 겁니다. 그런데 겁재를 그냥 활용하는 것이 아니고 임수가 있기 때문에 활용하는 겁니다. 임수라는 통로를 활용하지 않으면 겁재를 끌어들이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임수가 없으면 쟁재가 되기 때문이죠.
기토 인성은 중요한 것이지만 절대적으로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사는데 꼭 인성 자격이 필요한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자격 없어도 돈은 벌 수 있는데 그래도 이제 품위 있게 돈을 벌려면 자격을 갖추어 돈 버는 것이 고상하게 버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임수를 쓰는 것입니다. 임수를 쓰는 것은 실용적이고 현실적이며 아주 중요한 능력이죠. 그래서 임수의 경금이 있으면 충분히 능력을 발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인월의 신축일주라면 인월의 신축일주다. 그러면은 신금이 축중의 근을 가지고 있고 축토는 인성으로서 신금한테 자격을 주고 있는 아주 귀중한 것이죠. 이런 구조에 수가 있으면은 개인적으로 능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근데 화가 있으면 사회적 인으로 만들어진 것을 쓰는 겁니다. 그러면 수의 대표 임수와 화의 대표 병화를 보면 됩니다. 수가 있으면 인정을 늦게 받더라도 자기 가치 실현을 하여 재를 다루고 합니다. 이 사람은 일지의 축토로 공부를 해서 축토로 월의 재를 공부합니다. 그러면 재이니까 재정 관련 경영, 경제, 금융, 회계 관련 공부를 하게 되는 거죠. 그것을 수나 화로 쓰게 됩니다. 수는 상관으로 재료를 다루는 능력으로 쓰고 화는 그것을 다루는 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죠. 외부로 취직을 잘하는 것은 화로 만들어지는 것이고 그것은 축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 요소가 강하죠. 축토가 없으면 화를 쓰는 것이 만만치 않습니다. 왜냐? 축토가 자격이 되는 것이고 또 조어한 것을 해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같은 토래도 신축과 이제 신미를 보면은 이게 오행으로 보면 금토 같지 않습니까? 신축이나. 근데 이건 전혀 다른 거죠. 인월 신미일주이면 토가 있기 때문에 재를 다루는 자격은 주어져 있지만 화를 쓰기에는 어렵습니다. 왜냐? 화가 너무 조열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화를 썼을 때 생기는 부분을 생각해야 됩니다. 이런 명은 직을 유지하는 것이 만만치 않구나. 직에 대한 스트레스가 굉장히 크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화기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구조는 반드시 임수를 써야 됩니다. 임수를. 반드시 임수를 써야 됩니다.
임수를 쓰면은 직위를 논하기는 어렵지만 직의 능력은 출중하죠. 직의 만족도로도 현격하게 높습니다. 재를 다루는 자격을 충분히 발휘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병화가 아니고 여기가 이제 임수가 되는 거겠죠. 이렇게. 자기 사업도 할 수 있으나 월 정재를 쓰므로 직장 지명일 가능성이 높고 임수 상관은 정재를 다루는 일을 하는 겁니다. 상관생재를 하는 사주로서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특별한 구조가 아니면 아주 고위직에 올라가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별도의 팀을 만드는 부서에서는 충분히 장으로서의 역할을 해냅니다. 상관과 식신의 차이 중에 하나가 식신은 어느 한 분야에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잘해서 연구직 분야에 잘 맞고 상관은 두루두루 넓게 여러 부서를 총관하는 역할을 잘합니다. 그래서 장 역할을 합니다. 상관을 쓰는 사주는 전통적 조직에서 중간 부서의 장은 할 수 있지만 최고의 장이 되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옛날 조직은 개인의 실력보다는 짬밥과 권위와 어른 문화여서 실력을 앞세워서 그 권위를 침범하게 되면 불경하다고 위에서 잘립니다. 그래서 실력보다는 아부 문화가 옛날에는 앞장섰습니다. 윗사람을 실력으로 제압하는 것이 아니라 윗사람에게 아부하여 줄을 서는 것으로 출세를 하였다 이거죠. 특히 공무원 쪽 조직이 그러합니다. 그러나 점점 시대가 바뀌어 요즘은 조직 문화가 오픈되어 실력만 있으면 얼마든지 수용하는 분위기로 넘어가기 때문에 요즘 시대에서는 최고의 장도 할 수 있습니다. 단 실력 위주이기 때문에 경쟁력이 심하여 언제 잘릴지 모르는 단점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